우리가 계속해서 노아 홍수 사건을 살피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목사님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심판하실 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도 마련하신다, 이런 이야기를 함께 들었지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도 롯의 구원의 길이 있었던 것을 알게 되었고요. 지금 노아 방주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심판과 구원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이 있다는 말은 그 반대로 심판을 받는 사람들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양면성이다라고 했지요. 그래서 심판 가운데 우리가 구원받는 기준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이 심판과 구원을 판가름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던 노아의 가족들에게는 구원이 임했고요. 그와 반대로 믿음이 없었던 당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홍수 심판으로 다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살필 본문은 어제 말씀의 흐름에 이어서 보면 좋을 것입니다. 우선 오늘 본문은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에 들어가고 방주의 문이 닫힌 이후에 홍수가 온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사건을 묘사하고 있죠. 홍수가 40일 동안 계속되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동 번역에 보니까 40일 동안 폭우가 쏟아졌다, 그렇게 번역을 하는데요. 이 말은 40일 동안 계속해서 물이 점점점 불어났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노아의 방주까지도 그 물에 둥둥 뜨게 된 거죠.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천하의 높은 산이 다 물에 잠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18절부터 20절까지 보시면 18절입니다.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19절이죠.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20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겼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15규빗은 약 7m 정도의 길이인데요. 그러니까 가장 높은 산보다 물의 수위가 7m 더 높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온 세상을 덮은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결과가 무엇인가 하면요, 23절에 보니까 코로 숨을 쉬는, 즉 호흡하는 모든 것들이 다 죽었다라고 말하죠. 23절에 보시니까 좀 구체적인데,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 가축, 기는 것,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직 노아와 방주에 탄 사람들은 살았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난 이후에 24절에 보면 이 물이 온 땅을 덮은 이 홍수 상태가 150일 동안 지속되었다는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주에 탄 사람들 외에는 홍수로 인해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가능성이 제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다 심판을 받아 홍수로 죽게 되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아까 서두에 심판에는 양면성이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심판하실 때는 구원의 길도 열어주시는데요. 그 구원의 길이 오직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고, 오늘날로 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와 주인으로 믿고 영접하고 그분을 따르는 길이지요. 노아의 가족이 방주에 탄 이후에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시고 난 이후 홍수가 40주야로 계속되었고 온 세상에 물이 덮이면서 150일 동안 물이 넘침으로 인하여서 사람을 비롯한 호흡하는 모든 생물들이 다 죽게 되는 이 본문이 우리에게 뭘 알려주고 있겠습니까? 심판과 구원을 가르는 기준이 믿음인데, 여러분, 이 믿음의 기회가 영원히 계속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지요. 방주의 문이 닫히고 심판이 시작되게 되면 이미 때가 늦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기회는 없다는 거지요. 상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홍수를 피하려고 뒤늦게야 방주에 왔을지 모릅니다. 문을 두드리겠지요. 하지만 방주의 문은 이미 닫힌 상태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물은 점점점 차오르고 이제 이들은 물을 피하기 위해서 살아남으려고 산 꼭대기까지 아마도 올라갔을 것입니다. 이들이, 사람들은 아마 본인이 살려고 최선을 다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문은 닫히고 기회는 지나간 거죠. 이제 심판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홍수를 피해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아마도 내가 살려고 다른 사람들을 이 40일 동안에 죽이면서 올라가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아비규환의 상태가 되었을 겁니다. 어떤 이는 산 꼭대기까지 갔겠지요. 하지만 여러분, 물이 산 꼭대기보다 7m나 더 차버린 겁니다. 아무도 여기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상태가 무려 150일 동안 지속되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방주에 들어가서 홍수가 시작한 날로부터 다시 방주에 나온 기간을 보면요, 거의 1년이 넘는 기간이거든요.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가능성이라고는 전혀 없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이렇게 심판이 분명하고 혹독하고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이 그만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큰 은혜가 아닐 수 없는 거죠. 노아의 말을 듣고 자신의 삶을 돌이켜서 방주에 타는 것을 준비한 이 믿음이 얼마나 가치가 있고 중요한지를 노아의 가족들은 심판이 시작된 바로 그 순간부터 아주 뼛속 깊이 느끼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이 믿음의 기회가 계속 주어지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방주의 문이 닫히기 전에 방주에 타야 하는 거죠. 방주의 문이 닫혀버리면 더 이상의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기회가 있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요. 하지만 노아 당대의 사람들은 구원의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120년 동안 회개의 기회를 그들은 받았지만 그 기회가 다 지나가고 만 것입니다. 그 결과 되돌릴 수 없는 심판의 시간이 돌아오고 만 거지요. 사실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홍수 심판이 시작되는 본문을 포함해서 홍수가 지속되고 땅 위에 물이 그칠 때까지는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런 기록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문학적 표현은요, 심판의 시간 속에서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소망은 기대할 수가 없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지 않는다, 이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기 위함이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의 문이 항상 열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바로 지금, 오늘 여기에서 말씀에 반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의 기회를 놓쳐버리면, 하나님 쉬는 때가 지나가면 또다시 기회가 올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지요. 바로 지금, 바로 여기에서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큰 은혜의 선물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이 믿음의 기회가 우리에게는 큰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달아야 하는 거죠. 고린도 후서 6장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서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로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이고 바로 지금이 구원의 날이지요. 바로 오늘의 구원의 은혜, 오늘의 기회, 오늘의 이 은혜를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바로 오늘 여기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이 믿음의 순종을 통하여 심판을 지나갈 수 있는 이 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준비하시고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회가 있을 때, 내가 할 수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